아유, 산미나리, 산미나리 싸게.
아, 취나물, 취나물.
취나물, 취나물. 어휴, 푸짐하다.
자, 달래.
달래, 달래.
저 두릅도 땄어요.
두릅도 따고요. 물김치 담았어요. 시원하게 파김치에다가 삼겹살 구워서. 오, 한 쌈, 한 쌈 여기 보여주세요.
한 쌈.
한 쌈. 죽이네, 아주. 찌기네. 자,
여기요. 소주 하나 닦아서 저도 하나 따야지.
자, 카 해야지. 가, 가, 가.
야,
죽이네, 죽여.
죽인다.
아침도 못 먹고 그냥 배가 고파 죽겠네.
달래.
자, 어우, 취나물 봐.
아유, 달래봐.
아주.
아우, 진짜 나물이 너무 좋네, 아주.
음, 자연산.
미나리 싹을 이렇게 큰 걸 뜯었으니, 아우.
오라버니 어때요?
음,
죽여, 죽여.
어?
굿.
음.
죽이지, 죽이지.
응, 응.
부실해요.
아우, 아유.